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가운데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봉헌 찬양 나의 맘 받으소서 함께 찬양하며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할렐루야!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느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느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그 말씀대로 한 주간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사랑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소욕대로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대로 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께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함께 하셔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히 나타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예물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에 이웃들끼리 가까이 이렇게 지내는 문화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1인 가구가 많아지기도 했고 또 개인들의 사생활 보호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이 시대이다 보니까 그런 문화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옆집, 또 앞집, 옆옆집 아이들의 이름까지 다 알면서 지낼 정도로 굉장히 가깝게 이웃들과 지내고는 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 화장실이 고장나면 옆집 화장실에 가서 쓰기도 했었어요. 그렇게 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이웃들과 가까이 지냈던 것 같은데 요즘엔 그런 정이 많은 문화가 사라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 제 본가 생각이 좀 자주 나더라고요. 본가가 고향이라고도 말하죠. 그런데 2000년 전 도시를 중심으로 문명이 발달했던 그 시대의 마을 공동체는 옛날에 우리의 문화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속속들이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던 그 예수님께서 자신이 자라던 고향 나사렛 땅을 방문하신 그 배경을 시작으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자 그 놀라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그런데 고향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절망으로 가득 차 있던 나의 인생에 복음이 선포되었다는 그 기쁨과 놀라움, 회복과 치유의 놀라움 같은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놀랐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말씀을 요약하면 그들이 놀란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예수님이 어디에서 이런 모든 것을 얻었을까? 두 번째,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 세 번째, 예수가 어떻게 그 손으로 이런 기적들을 일으킬까입니다. 이렇게만 놓고 보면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단순히 호기심 때문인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어디서 왔을까? 이런 지혜는 어떤 것일까? 이런 기적은 어떻게 행하는 것일까? 하며 단순한 호기심 때문에 놀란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예수님이라는 주어를 성경에 기록된 주어로 바꾸어 읽어본다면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여기에서 나와 있는 그 예수님이라는 주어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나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성경에서 예수님을 이 사람으로 표현한 곳은 오늘 본문이 유일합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의미일까요? 부정적인 의미일까요?
부정적인 의미겠죠. 이 사람을 오늘날의 말로 좀 각색해서 표현해보면 이 자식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 아니, 이 자식 어디서 이런 거 얻어왔지? 아니, 이 자식 어떻게 이런 기적을 일으키는 거지? 정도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기적을 행하는 이가 다름 아닌 저 예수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위대한 선지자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고 어렸을 때 화장실 급해서 우리 집 화장실을 쓰던 저 예수, 우리 집 앞마당에서 뛰어놀던 저 예수가 어떻게 더 대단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지? 그 사실이 낯설었던 거예요. 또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들은 그들을 충분히 당황시켰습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여러분, 손을 한번 봐볼까요? 예를 들면 이 손은 우리 온 몸에 신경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죠. 손이 가지고 있는 가치나 의미가 있다면 여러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누군가와 관계할 때 우리는 손을 통해서 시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사, 악수, 스킨십 등 때로는 말 한마디 없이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전달되고는 하죠. 또 이렇게 손금이라는 것도 있듯이 예로부터 우리는 손을 통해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으며 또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점치기도 했던 역사가 있었죠. 손은 제2의 얼굴이라는 말도 있듯이 이 손은 그 사람을 잘 설명하고 나타내는 것 같아요. 고향 사람들이 보았던 그 예수님의 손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직업이 뭐였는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목수셨죠. 예수님은 쉽게 말해 노동자였고 기술자였습니다. 그들의 기억 속에서 예수님의 손은 망치나 톱, 칼을 들고 어렵게 살아가던 노동자의 손이었던 거예요. 자신들과 똑같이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똑같이 형편이 어려웠고 힘들었고 가난했던, 또 생계를 유지하느라 바빴던 그 투박하고 흙투성이었던 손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나와 함께 힘든 시절을 보냈던 저 예수가, 그 흙투성이의 손을 가지고 있는 저 예수가 그 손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기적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익숙한 방식으로, 자신들이 봐왔던 방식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마리아의 아들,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의 형, 우리도 아는 그의 누이들, 목수 등등등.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나요? 배척하죠. 목수였던 예수, 나와 같이 별 볼 일 없고 특별할 것 없는 저 평범해야만 하는 예수가 그 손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니 쉽게 말해 배알이 꼴렸던 겁니다. 그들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그저 목수였던 자로, 자신과 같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겨우 밥 벌어먹고 살던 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과 예수님을 비교하고 질투하고 시샘하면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기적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보였던 태도를 보면 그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을지가 잘 보입니다. 예수님처럼 조금이라도 자신들보다 신세가 나아지려는 사람을 보면 이렇게 말했겠죠. 아니, 네가 있을 자리는 여기야. 너의 한계는 딱 여기까지야. 너는 우리와 다르지 않아. 라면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기 바빴을 것입니다. 저 사람만큼은 나보다 잘나면 안 되는데, 저 사람만큼은 나보다 성공하면 안 되는데, 나랑 같이 이곳에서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라면서 자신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려는 사람들, 자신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 보이는 사람들을 깎아내리기 바빴을 거예요. 또 그들은 자신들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한 사람의 인생을 규정하고 통제하고 그 가능성을 제한하는 인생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사람을 대하지 않으시죠. 예수님의 사랑의 원천은 고정관념으로부터 자유로움에 있습니다. 익숙한 사고방식을 거부하셨던 거예요. 당시 율법에 의해서 부정한 자, 또 혐오감을 일으키는 존재로 여겨졌던 나병 환자, 또 귀신 들린 자, 이방인, 세리, 간음한 여인, 혈루병 앓는 여인 등과 같은 이들, 심지어 자기 자신을 부정한 존재로 선언하던 이들과 스스럼 없이 접촉하십니다. 주님은 그 흙투성이의 손으로 그들을 직접 일으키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여러분들 모두가 익숙한 사고방식, 또 익숙한 문화, 익숙한 생각과 판단을 거부하고 우리와 마주하는 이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투박하고 상처난 손으로 보여주시던 그 예수님의 사랑의 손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지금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줄 이를 찾고 계십니다. 누워있는 이를 일어서는 이로 일으키는 그 손길, 슬픔의 삶을 기쁨의 삶으로 바꾸어내는 그 손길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먼데 있는 이들을 돕기 어렵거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이들의 슬픔을 짊어지는 거예요. 그들의 짐을 나누어 지기 위해 몸을 낮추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하림아, 네 손 좀 보자꾸나 하면서요. 그 손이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우리의 손을 살리는 손으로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하실 텐데요. 못질, 망치질, 톱질로 상처나 있고 투박하던 그 흙투성이의 손, 그 손으로 수많은 생명 살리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손 닮아가고 주님 발걸음 맞추어 걸어가는 우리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 굳은 믿음 결단하면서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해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해 살리라. 주 위해 살리라.
사랑의 주님, 우리의 손이 주님의 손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투박하고 거칠던 목수의 손으로 수많은 생명 살리시던 그 예수님의 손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익숙한 방식으로 바라보았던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와 마주하는 사람들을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익숙한 방식으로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 마음 닮고 그 예수님의 손 닮아 우리의 손으로 쓰러져 있는 이웃들을 일으켜 세우고 기쁨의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할 수 있는 청소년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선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